여기 지금 현재 파악된 노후도가 20년 이상 기준으로 52.9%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모아타운 선정은 된 거고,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은 뭐 한두 개 정도? 왼쪽은 방배 14구역으로 딱 보기에도 재개발이 돼야 될 것 같은 동네인데 이 재개발이 안 들어가고 재건축 사업으로 진행 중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인프라가 너무 잘 구축돼 있고 이 도시의 어떤 기본 시설, 기반 시설에 대한 재정비는 필요가 없이 건물만 새로 지으면 끝내주는 동네이기 때문에 이런 데는 굳이 도로라든가 뭐 이런 것들 기반 시설을 정비를 거치지 않고 건축물만 아파트로 바꿔주는 재건축 사업을 진행 중에 있다. 여기 최근에 매물이 하나 나와 있는데 29억인가 나와 있대요. 빌라 하나가. 근데 타입을 42평짜리를 신청을 해놓은 빌라더라고요. 그래서 호락호락하게 싸게 팔지는 않겠다. 왜냐면 이게 재건축 분담금을 다 내고 아파트를 받았을 때 시세가 평균 1억 원 상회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동네이기 때문에 29억 주고 사가지고 분담금 한 3, 4억 내고 40억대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고 하면 누가 이걸 싸게 팔겠느냐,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왼쪽이 방배 14구역인데 이 맞은편에 흥미로운 동네가 있어가지고 온 거예요. 거주자 우선 주차 지역 도로 기준으로 우측편은 14구역, 좌측편은 뭔지 모르겠지만 지금 모아타운으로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 보시면 이쪽 동네도 뭐 별다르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가 웃긴 게 이쪽 동네 일부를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추진을 하다가 이번에 오세훈 시장이 모아타운 사업 계획을 갖다가 발표를 하니까 블럭 하나를 더 붙여가지고 모아타운 확정지가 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원래는 요거부터 시작했어요. 가로주택조합 임시총회에 써 있는 것처럼 977번지 1원만. 앞서서 지난 2021년 말쯤에 29일 날 모아타운이라는 게 이제 선정이 되게 되는데, 여기서 봤을 때 이제 왼쪽 편이 977번지 일대고요. 우측 편이 978번지 일대인데 이쪽까지 붙여가지고 한꺼번에 모아타운으로 지금 확정이 된 상황입니다. 이쪽 동네가 논란이 되게 많이 됐어요. 왜 그러냐? 이게 법정 노후도를 충족을 못 시킵니다. 현재는. 좌측으로 보이는 14구역 같은 경우에 30년 이상 된 노후 불량 건축물의 비율이 전체 건축물 수의 90% 정도로 지금 책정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 우측편 지금 977번지 일대, 78번지 일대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법적인 30년 이상 노후 불량 건축물의 비율이 50%대밖에 안 됩니다. 50%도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논란이 있었는데 주민들이 동의서를 제출을 해가지고 선정이 돼서 지금 급격한 시세 상승 여파를 받고 있는 지역이다. 이쪽에 물건 나와 있는 게 제가 빌라, 투룸 빌라를 하나 네이버 부동산에서 본 게 있거든요. 그게 지금 10억에 나와 있어요. 한 2년 전? 그쯤까지만 해도 뭐 4억대 거래되던 주택이 지금은 10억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이런 창립총회라든가 임시총회 같은 걸 거치면서 구체적인 사업 일정이 확정이 되고 나면 15억 이상까지 거래가 되는 그런 시장이 되지 않을까 지금 보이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모아타운이라는 게 20년 이상 노후도의 57% 이상 혹은 뭐 50%까지도 모아타운으로 선정을 해줄 수 있는 기반이 마련이 됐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 앞쪽에 분위기 같은 걸 보시면서 지금은 이제 동의서를 주민들이 먼저 걷어오면은 검토 단계를 거쳐서 선정을 해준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지역에 많은 물량을 공급하겠다라는 서울시 모토가 어떤 건지 좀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오늘 이 동네를 좀 와봤습니다. 그래서 모아타운으로 급격한 시세 상승이 추가로 더 예상이 되는 그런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첫 번째 제가 모아타운 대상지로 찝은 방배동 일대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우선 왔습니다. 가시죠. 977번지, 978번지 일대 모아타운이 성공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그 대로변 건너서, 내방로 건너서 맞은편에 있는 그 신축 빌라들 몰려있는 노후도 안 맞아가지고 방치되어 있던 지역들도 가격이 폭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누구 하나 총대 메고 동의서 걷겠다라고 모아타운 신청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쪽 동네 웬만한 방 두 개짜리 다세대 빌라의 가격도 10억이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이제 우측편부터가 가로주택 정비사업지예요. 제가 말씀드린 데가 이쪽이 만약에 진행이 되면 이 앞쪽에 보이는 동네들도 안전하진 않을 거란 얘기예요. 앞쪽에 보이는 동네들 다 할 것 같아요. 그냥 이런 상가 비율 높잖아요. 이런 데 보면 공영주차장도 꽤 있고, 여기 보시면 이런 깨끗한 집들도 지금 짓고 있는 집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 오른쪽에 위너스하임 짓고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래도 연식이 얼마 안 돼 보이죠? 누가 봐도. 여기 지금 현재 파악된 노후도가 20년 이상 기준으로 52.9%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모아타운 선정은 된 거고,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은 뭐 한두 개 정도? 그것도 조금 이제 분양이 얼마 되지 않은 신축 위주로 나와 있는 건데, 10억 밑에 호가는 존재를 하질 않아요. 돈 버는 방법은 가지가지가 있습니다, 진짜. 이 맞은편 자리가 똑같은 지금 상황이에요. 나머지 지역들도 전부 다 이런 분위기 한번 타면은 모아타운이라는 개발 방식으로 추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방배동 내방역 일대는 하여간에 전부 다 이 저층 주거지 재건축 사업 방식이 지금 진행 중에 있고, 전체가 하나의 강력한 이 아파트 타운으로 전환이 돼가지고 또 하나의 신흥 구촌으로 올라설 준비를 다 끝내놓은 상황입니다. 이런 지역들도 한번 둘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투자금은 최하 4억에서 5억 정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양재동 이동할 거니까.